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이 오브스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72.30원에서 이 건전한 조정을 받아주고 있고요. 이 고가는 94.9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오브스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테니깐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 볼수 있는 종목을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6일 이 금요일이죠. 이 숫자 1번 남겨 주셔서 스트라티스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는 630원 그리고 목표가 1,000원 목표 수익률을 60% 이상 챙겨가지고 손절가를 610원 잡아드리면서 스트라티스 이전 구간에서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이 지속적으로 하방 경직을 강하게 받으면서 낮은 매집 봉 출현 그리고 앞전 고점의 매물대를 정리해주는 모멘텀과 삼각 수렴 형태를 만들어 준다라는 것은 이 변곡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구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확히 10월 6일 이 날이죠. 오전 11시 42분 기점으로 상승 추세를 살려가면서 10월 7일 새벽 2시에 이렇게 강한 급등이 나왔고, 단 하루 만에 60%라는 이 목표수익률, 이 달성과 동시에 이 목표가 정확히 1천원 구간 터치했습니다. 제가 매번 급등 종목 추천드렸지만 이 목표가를 넘어서거나 수익률이 1, 2% 정도는 못 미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렇게 단 하나의 오차 없이 목표가 천 원, 그리고 목표 수익률을 60%, 이 적중은 처음입니다. 이 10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현재까지 홀딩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50%가량 수익이실 텐데, 이 스트라티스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결량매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외에도, 이 스트라텍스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브스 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오브스 코인 또 적중했습니다. 이 오브스 코인 첫 번째 타점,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지난주에 제가 추천드리고, 이런 식으로 상승한다고 추천드렸었는데요. 지난주 영상 보겠습니다. 이 미들라인을 지켜주면서, 2평선 역시, 5일선, 22평선, 장기 2평선, 62평선. 이 정배열에서 이격도가 확장 국면이기 때문에 이 추가 상승 충분히 크게 나아질 수 있고요. 이 추천드렸었던 이 기점으로부터 급등 이 정확히 적중을 했고요. 또 이틀 전 영상에서 제가 이 구간에서 이 추천드리면서 이 73원 구간, 이 구간까지는 상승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영상 보겠습니다. 이 결국은 이 73원, 제가 잡아드렸었던 이 73원이 구간까지는요. 투약이 할수 있는 위치입니다. 이날도 축전드를었던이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오면서 이 73원 구간까지 정확히 적중을 했죠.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 제가 다음 목표가, 이 다음 목표가로 이 83원 구간, 이 상단 채널까지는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제 영상 보겠습니다. 이 지금 위치에서 이제 다음 채널, 이 구간이죠. 이 83원 구간까지는 충분히 트라이 할수 있고요. 이 기대 수익은 대략 25% 25% 이상 가져갈 수 있고요. 정확히 추천드렸었던 이 기점으로부터 급등이 나아주면서 잡아드렸었던 이 83원 이 구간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터치 후에 조정이 나왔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릴 때마다 매번 급등이 적중을 했고 정확히 말씀드린 구간까지 터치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구독자님들 정보방에 입장하셔서 이 타점, 이 타점마다 진입하신 분들은요. 첫 진입 추천드렸었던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진입하신 분들은 무려 100... 80% 이상이라는 수익을 완료했고요. 그리고 이두 번째 타점에서 진입하신 분들도요, 무려 70% 이상이라는 수익을 챙겨가셨습니다. 또이 현물뿐만 아니라 제가 이 분산 투자로 이 선물 이 레버리지를 10배 진입을 하시게 도와드렸으니까 무려 수익은 이700% 이상 이 수익을 가져가셨죠. 이 오브스코인 이렇게 정확하게 이 모든 거이 적중한 전문가 분들은요. 다른 영상 찾아봐도 없으실 겁니다. 이 추상적으로 그냥 상징한다. 이 추세가 좋다라고 말하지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면 어디까지 갈 거다. 이렇게 이 구간 이 구간 이렇게 명확하게 짚어주고 적중할 수 있는 분들 없습니다. 왜냐? 이 틀리면 못하는 전문가가 되기 때문이죠. 저는 차트 분석뿐만 아니라 이 세력 진입, 이 m m 이라고 하죠. 이 마켓 메이킹의 이 전형적인 이 매집 흐름, 수급 패턴 등 간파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고요. 현재 이 오브스코인이 상승 추세가 끝난 거 아닙니다. 다만 이리스키한 부분이 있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초보자 영역이 아닌 구간이라는 것이고요 현재 이 알트코인의 이큰 상승을 주도해 주었었던 이 신고가 랠리를 보였었던 이룸 네트워크 코인 역시 큰 조정 국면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에 이 거기에 따른 이 여파가 자연스럽게 이 알트코인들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볼수 있습니다 이 오브스코인의 주체 세력 여전히 홀딩하고 물량을 받으면서 상승 핸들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 스탑로스를 짧게 잡고 수익을 이전이 고점 2구가. 이 구간까지만 기술적 반등으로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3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최저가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하면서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선물 포지션 진입해서 레버리지 10배까지 적용이 된다면 그 수익은 어마하게 커지겠죠. 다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이 무지성 게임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손실을 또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는요, 주체 세력이 털어먹고 설거지 후 이탈하는 자리이기도 하기 때문에 초보자 영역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현재 이 비트코인 위치가 단기 낙폭 시에는요, 이 알트코인들은 더 크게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탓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유의하시고 이 오브스코인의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에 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이번 기회는 또 놓치시지 마시고 오브스코인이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오브스코인의 최적가 탔죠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처럼 이큰 수익을 극대화 할수 있는 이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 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이 데이... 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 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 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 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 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 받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세력 고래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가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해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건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 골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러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들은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분석 종목분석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이 정보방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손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브스 코인 이 고래 세력 이탈 없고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강한 상승 압력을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은요 일시적인 아이템 코인들의 메타 전환 이숨 고르기 정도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결국은 재차 순환 돌면서 오브스코인이 상승 주도해 줄수 있습니다. 다만 이 구간에서는 무지성 개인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되고요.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